Hello again. 또 두 번째 문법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2의 두 번째 문법은 현재 진행형이에요. 가지고 있는 학습지를 또 보겠습니다. 4쪽부터 마무리하겠습니다. 4쪽에 보면 현재 진행형이란 뭐냐? 현재 진행형이란 뭘 하고 있어? 지금 뭐를 하고 있어? 뭔가 어떤 동사에 진행하고 있는 형태를 보여주는 것이 현재 진행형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점심밥을 먹고 있어. 점심을 먹고 있는 어떤 행위가 되죠. I'm reading a book. 난 지금 책을 읽고 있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동작, 동작에 포커스 맞춰진 거예요. 그럼 현재 진행형이라고 해요. 현재 진행형을 만드는 방법은 그 동사, 원래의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만드는데 그냥 동사에다 ing 붙이면 이제 얘가 더 이상 동사가 아니에요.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 필요하다고 했어요. 동사의 종류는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다고 했죠. 근데 이 일반 동사가 있어서 비동사를 쓰지 않았는데 이 일반 동사 ing 붙여서 품사가 바뀌었어요. 이게 동사가 더 이상 아니에요. 그럼 동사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또 남아있는 동사, 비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진행을 만들 때는 be 플러스 동사 원형 ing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그 이유는 지금 설명해 준 이유 때문입니다. 그럼 비동사는 또 세 가지로 am, are, is가 있으니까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고 동사를 붙일 때 주어에 따라서 비동사 형태가 am, are, is로 달라진다는 거. 요거 염두하고 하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로 동사에다 ing 붙이는 형태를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비동사를 붙여서 진행을 만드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거기 학습지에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의 동사에는 ing 붙여요. 그래서 eat에다가 eating 하고 eat에다가 그냥 ing 붙여요. Read에다가 read ing 그냥 붙여요. reading. Play에다가 playing 하고 ing 그냥 붙여요. 그런데 e로 끝나는 동사들이 있어. 그럼 e가 없어지고 ing 붙여요. Make e가 없어지고 come에서 e가 없어지고 live에서 e가 없어져. 그러면 옆에 쓸게요. Making, living, coming. 글씨가 잘 안 써집니다. 잘 보고 쓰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 빠지고, 그런데 단자음, 단모음으로 끝나는 동사, 이 단자음, 단모음 때문에 아이들이 헷갈리는데요. 단모음, 모음 하나라고 생각하고 단자음, 모음 하나라고 생각해 봅시다. 모음은 다섯 가지잖아요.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자음이 뭔가 하나가 더 나왔을 때 그때 마지막에 이 나왔던 자음을 한 번 더 쓰고 ing를 붙이라 이런 얘기예요. Stop에서 보면 stop에서 여기 끝에 자음이 하나, 앞에 모음이 하나, 단모음 단자음 이렇게 끝났을 때 여기 P를 하나 더 붙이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Stop에다가 하나를 더 붙이고 ing를 써라 이런 의미예요. Run도 보니까 여기 자음인데 앞에 모음이 하나 있는데 단모음 단자음이에요. 이럴 때 뒤에 있는 n을 하나 더 붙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runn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Sit도 여기 모음 자음 앞에 모음이 하나야. sit. 그래서 sitting 할 때 sit에다가 t 하나 더 붙이고 ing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고요. 마지막에 I, e로 끝나는 경우에는 또 y로 바꿔라. 야, 이거 생각해볼까요? 야, study가 동사 3인칭이 될 때는 studies로 변했죠. Y를 I로 바꾸고 es. Y를 I로 바꾸고 es 이런 거 있잖아. 이제 반대로 간다 얘기야. I를 붙여야 되는데 여기에 I가 있으면 I, I, I 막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Y로 바꿔주는 거야. 그 lie라고 했을 때 I를 그냥 Y로 바꿔. lie. 그리고 ing 붙이라 이런 얘기죠. Lie는 lying, die는 dying, tie는 tying 이런 식으로 변형된다. 이거 이제 현재 진행을 만들기 위해서 동사에다가 ing 붙이는 방식을 먼저 알아봤어요. 이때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인 이 형태를 뭐라고 부른다? 이렇게 현재 분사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이게 현재 분사는 지금 동사로서 역할을 그냥 하는 게 아니니까 비동사 당연히 필요하다고 했죠? 그 공식은 be 플러스 동사의 ing다. 이게 현재 진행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럼 그 밑에 이제 실제를 보면 나는 음악을 들어 그러면 I listen to music이야. I listen to music. 그런데 listen에다 뭘 붙여요? Be를 붙이고 listen에다가 ing를 붙이죠. I'm listening to music 이렇게 되죠. Dad is baking cookies. Bake는 원래 bake였어. 근데 bake에서 e 빠지고 ing가 됐고요. Dad bakes cookies in the kitchen. 아빠는 부엌에서 쿠키를 만드세요. 이런데 쿠키를 만들고 계십니다. 진행을 만들고 싶어. Bake 앞에다가 동사 dad니까 is 쓰고요. Bake다 e 빼고 ing 붙인 is baking 이렇게 됐죠. 세 번째는 그 여자는 in the park에서 달립니다. 원래 그 여자니까 runs 이렇게 됐고 아빠도 bakes 이렇게 됐을 거예요. Run s 빠지고 run 원래 형태에다가 ing만 붙이는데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붙이고 ing, she니까 동사는 is. 그래서 she is running in the park. 그녀는 공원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들은 baseball 합니다. 그럼 그들은 원래 뜻 합니다. play를 썼을 거예요. 플레이 하고 있어요. Ing 붙이고 they니까 비동사를 써서 they are playing baseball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밑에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냐? 바로 전 수업에서 일반 동사 의문문, 비동사의 의문문, 부정문 다 만들어봤어. 그럼 지금 현재 진행형은 be 플러스 동사에다가 ing 붙인 형식이다 그랬는데 여기서 그럼 동사의 주체는 뭐예요? 얘예요. 그럼 공식은 뭘로 따라가요? 비동사의 규칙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동사의 부정하면 여기 뒤에다 not을 붙이면 되고 비동사의 의문문하고 싶으면 이 비동사를 앞으로 나오는 그 원래 아까 배웠던 비동사의 규칙, 비동사를 가지고 만드는 부정문과 의문문의 규칙을 따라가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똑같죠? 그럼 비동사를 물어보니까 대답도 비동사로 대답하는 거죠. I am not 뒤로 be 뒤에다 not 붙여. They are not. 축약해서 aren't로 바꿀 수 있고요. I am, I'm 축약할 수 있고요. 질문 He is sleeping인데 is he 하고 앞으로 나왔죠? Is he sleeping? 질문 is he? He is. 질문한 대로 그대로 비동사로 대답합니다. Are you? 질문했죠? I am 대답하죠. What is he doing? He is doing 원래 여기 있었어. Is he doing? 이제 앞으로 나오죠? 의문사는 문장이 맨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What is he doing? 그는 뭐 하고 있니? He is reading a book in his bedroom. 침대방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진행형의 부정문과 의문문까지 만드는 방법을 다시 한번 복습해 봤습니다. 자, 그럼 실전 들어가야 됩니다. 5페이지, 6페이지, 7페이지까지 쫙 다 풀어보시고 나서 강의 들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지금 보면서 답만 쓰는 사람들은 실력 향상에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먼저 다 하시고 답 체크하면서 강의 들어봅니다. 그래서 강의가 지금 짧아요. 이것도 답 쓰면 강의가 너무 짧죠. 여러분이 문제 다 풀고 그 다음에 다 확인하고 동그라미 X 치고 틀린 건 왜 틀렸나 다시 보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제 풀이 시간 한 15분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op하고 문제 다 풀고 보시기 바랍니다. A번부터 다 보겠습니다. 현재 진행형으로 만들려고 했죠? 동사에다 다 ing 붙여요. Playing, I, T 하나 더 붙이고 ing, ing, E 빼고 ing, E 빼고 ing, 여기 M 하나 더 붙이고 ing, ing, N 하나 더 붙이고 ing. 현재 분사로 만드는 방법 먼저 알아보고 그럼 비동사 찾아야 돼요. We are, Anna is, I am, they are, my sister is, he is, mom and dad 두 명이죠? 그래서 are를 씁니다. Are, the cat is. 그럼 그 다음 남은 거 여기 ing ing 붙인 거 그거 쓰면 되죠. We are playing basketball.
Anna is sitting behind me. Anna는 내 뒤에 앉아 있습니다. I am looking for my book. Look for 하면 무엇을 찾다. 나는 내 책을 찾고 있어요. They are having lunch together. 같이 점심 먹고 있어요. My sister is making dinner for us. My sister가 우리를 위해서 저녁을 만들고 있어요. He's swimming in the pool. 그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있어요. My mom and dad are watching TV now. TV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The cat is running after a mouse. 아, cat이 mouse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Run after, 쫓아가다라는 뜻이에요. 추격하다. 아, 선생님 글씨가 좀 못 알아보겠어서 선생님 못 쓰겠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방법 다 알려줬어요. 동사 뒤에 다 ing 붙이는 방법 알려줬고 be동사를 쭉 붙인 다음에 그 ing 붙인 애들을 같이 써주시면서 현재 진행형으로 만드십니다. 이해가 안 되고 글씨 모르겠다 진짜로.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개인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 보면 B번 볼게요. 아, 순서대로 문장 만들어래요. 현재 진행형 의문 만들어라. 의문문, 부정문 이렇게 만들어라 했죠. 아, 그러면 동사에다 ing 붙이는 것부터 연습해 볼까요? Wearing, talking, 이 빼고 riding, washing. 동사를 찾을 수 알아야 되고 거기다 ing 붙일 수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be동사 찾아볼까요? you니까 you are, Mike is, he is, Kate is. 여기까지 준비해 놓은 다음에 의문문을 만들려고 그래. 의문문 뭐부터 시작해? be동사 먼저 시작하죠. are부터 시작합니다. Are you 그대로 다 써주면 돼. Wearing glasses. 너는 안경을 쓰고 있니? 이런 얘기죠. 두 번째는 의문문 만들어요. 그럼 be동사 앞으로 나가면 되죠. Is Mike talking on the phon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세 번째는 부정문이래. 부정문은 동사 뒤에 not 붙이니까 he is not. Is not 붙여 isn't 해도 되죠? Riding his bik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 4번은 케이트는 부정문 만들래요. 그대로 Kate is not washing the dishes. 글씨가 잘 안 써져요. 지금 손가락으로 쓰고 있어요, 지금. 아, 케이트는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Wash the dishes. 설거지를 한다. 설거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의문문도 만들 수 있고 부정문도 만들 수 있어요. 아, 세 번째 문제풀이 보면 밑줄 치고 바르게 고쳐 써라. 아, 1번 어디가 틀렸어요? Not의 위치가 I am not looking. 고쳐 쓰시기 바랍니다. 2번은 Be 플러스 ing를 쓰는데 being wait를 썼어. 이건 이상하다. 그죠? 그럼 피터니까 동사 뭐 써야 돼? Is지, is. 그리고 wait에다가 ing를 붙여서 is waiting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완전 틀렸고 3번은 feeding이라는 ing 형태 나왔는데 do를 쓰면 안 되고 무슨 동사? 비동사 써야 되겠지. Those girls 복수니까 뭐 써? 비동사는 are를 써야겠죠. 야, mom and dad 두 명인데 is 쓰면 안 되겠네. 그래서 is 하면 안 되고 is를 are로 써야겠죠. Mom and dad are not watching TV now. 이렇게. 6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을 이용하여 사진 속 일치하도록 현재 진행 중인 문장을 써봐라. 나는 지금 텍스트 메시지 문자를 쓰고 있는 중이야. 비동사 I am 쓰고 있어. Write E 빼고 ing writing. 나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니야. I am 부정이니까 I am not do에다 ing 붙여서 doing a project. 2번 에디는 나무를 painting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는 a dog를 painting하고 에디는 나무를 painting하고 있는 거야. 그는 dog를 painting하고 있는 게 아니야. 이런 의미네요. 에디니까 에디 is painting ing 붙이고 he is 안 하는 거니까 not painting. 글씨 쓰는 칸이 모자라니까 옆에다 할게요. 세 번째 수는 음악을 듣고 있는 거야. 책을 읽고 있는 게 아니야. 얘기죠. Sue is listening to music. Listening 항상 to를 쓰라고 했어요. Listening to music. 그 여자는 she is 하는 게 아닙니다. Not 뭐 하는 게 아니에요? Reading a book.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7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7번 그림에 보니까 Tom and John and Anna and Susan, they are in the classroom. They are doing something. 뭔가를 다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나 보겠습니다. What's Anna doing? 애나가 뭐를 하고 있죠? 애나 여자죠. She is reading a book을 하고 있죠. 두 번째, What's John doing? 존은 뭐 하고 있어요? 존은 그림 그리고 있네요. He죠. He is painting or drawing a picture 하고 있고요. 세 번째, What's Susan doing? 수진은 뭐 하고 있어요? 여자죠. She is listening to music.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hat's Tom doing? 탐은 뭐 하고 있어요? 탐 자고 있네요. 탐 남자죠? He is sleeping. 잠을 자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있네요. 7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7페이지. 내용에서 잘못된 게 있대요. 고치래요. 볼게요. It's 12:30 p.m. 오후 12시 30분입니다. 시간을 할 때는 비인칭 주어 it을 쓰죠. 의미 없이 그냥 해석 없습니다. 12시 30분입니다. Lots of students. Lots of 하면 많은, many student랑 같은 말이죠. 많은 학생들이 are in the school cafeteria. 학교에 식당이 있어요. 어디에 있습니다. Many students are eating lunch. 많은 학생들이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진행했었죠. Some students, 몇 명의 학생들은 waiting in line, 줄을 서고 있습니다. 비동사, 일반 동사 한 번에 둘 나올 수 없다고 했죠? 지금 뭔가 동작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진행형 써야겠죠. be 플러스 ing예요. 비동사 뒤에 동사에다가 ing, waiting 이라고 고쳐서 고쳐야겠죠. Two students, 두 명의 학생들은 are playing on the field. 운동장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They, 그 두 명의 학생들은 playing with a ball. 볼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근데 놀고 있어요 하는데 playing만 쓰면 안 된다고 했지. 동사가 play이면 괜찮은데 playing이면 뭐가 같이 있어야 돼요? 비동사가 같이 있어야 돼. they니까 they are playing with a ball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one boy, 그 중에 한 명이 throw the ball, 공을 하나 던지고 있어요. Be 플러스 ing, 여기도 동사 비동사 막 같이 나오면 안 돼요. 같이 나올 수 있는 데는 be에다가 동사 뒤에 ing 붙여서 진행형일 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One boy is throwing the ball. 한 명의 아이가 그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또 the other boy, 두 명이서 지금 공 던지기 한다고 했죠? 한 명이 던지면 다른 사람 뭐해? 받겠죠? The other boy, 또 다른 아이는 공을 받고 있습니다. 이래야 돼. 근데 is catches the other boy 혼자 썼으면 이걸 안 썼으면 catches가 맞겠지만 지금 뭐야? 지금은 받고 있습니다 하고 진행형을 써야 돼. 그럼 be하고 동사 원형에다가, 그죠? catch에다가 is 빠지고 뭐를 ing에서 catching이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조금 바쁜 감이 없지 않았는데 이미 다 배운 거고 복습 부분이니까 여러분이 다 충분히 소화하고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혹시 또 이해가 안 되면 질문하라고 했죠? 카톡방 또는 메시지 가능합니다. 총정리를 하면 지금 현재 진행형 배웠어요. 현재 진행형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되면서 동사에다가 형태를 동사 앞에 비동사가 꼭 있어야 되고 그 동사의 형태다. 근데 동사 형태는 원형이겠죠? 여기다 뭘 붙인다? 중요한 거 ing 붙인다. 동사에다 ing 붙이는 방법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냥 ing만 붙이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 뭐 i는 y로 바꾸고 ing 붙이는 거 있었고 단마음 단자음 자음 하나 더 붙이고 ing 붙이는 것도 있었고 이렇게 조금 다른 식으로 ing 붙이는 방법들이 있었고 비동사는 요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와 같이 비동사를 이 주어와 맞는 비동사를 찾아 써주고 원래 있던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뭐뭐 하고 있다라는 진행형을 만들 수 있다라고 지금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잘 이해가 됐나요? 질문은 카톡방 또는 메시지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했던 7페이지까지 학습지 모두 다 완료하고 학교에 올 때 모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행평가 자료입니다. Okay, see you next time. Bye bye.